예, 더 가까이.
예, 안녕하세요. 골프 치는 타이거입니다. 오늘 저희 선배분님들 두 분이랑 저희 친구 일 호 구독자 홍영표.
공이 여기로 나가니까 이쪽 방향으로 나가니까 최대한 여기를 많이.
안녕하십니까.
예, 오늘 아우 정말 잘 치고 있죠.
봐봐. 이 각에서 쭉 보면 저 여자 있는 데거든. 여기를 보지 말고 이 정도로 봐봐.
아, 앞에 계셔서 지금 레슨 하시는 분은 왕싱글이죠, 왕싱글.
저 제 끝에 있는 라인을
필동 버디 내 방은 무조건 잡아야 집에 간다.
하얀 거, 하얀 여자. 아니, 거기를 놓고 치면 형 공이 여기로 가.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치는 게 맞는데 이렇게 치지 말고 이 정도로 놓고 치라고. 칠 때.
내가 보내서
일쪽으로 좀 더 와야 이게 맞잖아.
예, 그렇죠.
그럼 안 죽어, 공이. 예. 땡기지만 마세요. 형 치던 대로 쳐봐.
내가 치는 대로 치면은 이렇게 치거든.
쳐보세요. 그렇게 되면. 자, 보시죠. 돌죠. 끝에서 봐요. 그죠? 근데 죽진 않을 거예요.
그러네.
예. 좀 더 보시는 게 좋겠네요.
Good shot.
그래서.
자, 좋진 않아.
그죠? 티. 형님. 용표도 이쪽 끝에 놓고 치고. 어, 그렇지.
형님, 잠깐만, 저 지금 촬영 중이라 유튜브.
아, 그래?
나갔습니다.
예. 오늘, 오늘 골프 치는 타이거랑 커플티 입고 왔습니다.
Good shot.
Good shot.
Good shot. 어, 잘 맞았어. 부드럽.
야, 오, 오늘,
근데 이쪽을 해도 지금 공이 힘이 없이 쫙 날아가잖아.
어, 어, 오늘 라베 찍는 각이네.
잘했어. 야, 너 오늘 최고야. 이 지금 친 공은 힘없이 가면서도 쫙 가잖아, 공이.
Good shot!
Good shot.
형님, 너무 잘 치셨습니다, 형님.
이걸 잘 쳐, 잘
인사 한번 해주세요, 형님.
어?
골프 치는 타이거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, 형님. 네, 형님.
아, 예, 안녕하세요. 골프 치는 타이거입니다. 진행상 빠르게 치겠습니다.
야, 이거 죽었다, 죽었어. 야, 오늘 공 안 맞는다. 예?